우리가 언론에서 이렇게 잘 다뤄주기 시작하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부정적인 요소가 칠십육 퍼센트, 일 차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전광훈 목사님에 대해서 부정적인 언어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런데 한 달이 지난 지금에 와서는 육십사 퍼센트로 떨어졌어요. 예. 그만큼 긍정적인 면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예. 그리고 자유통일당, 우리 고, 고 변호사님, 예, 자유통일당이 처음에 스타트 개원식 할 때는 해도 오십팔 퍼센트였는데 별로 활동을 안 하니까 지금 사십일 퍼센트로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자꾸 소리를 내십시오. 그런데 가장 부정적인 요소로 강력하게 나타나고 있는 부분이 어디냐면 팔십오 퍼센트 일 차, 이 차 맨 위에 교회, 교회의 그 재개발 문제. 그래서 이것도 지금 언론에서 사실적으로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언론에서 조합과 한번 붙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뭐가 사실이고 뭐가 거짓인지 이런 것들을 사실적으로 알아야 되잖아요. 프레임을 씌워놔 버렸는데 이제 그런 것을 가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넘겨서 보면 전광훈 목사님의 긍 부정 단어, 파란 거는 긍.